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2장 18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돕는 배필, 나를 도와줄 어떤 상대, 어떤 존재가 내 옆에 있다면 너무너무 행복할 것입니다. 서로 돕기 위해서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자에도 사람 인자가 보면은 서로 의지하는 그런 모양새로, 그래서 한쪽이 없으면 쓰러지죠. 그래서 서로 돕기 위해서 사람이 같이 사는 것입니다. 함께하는 누구라도 돕기 위해서 존재한다라고 생각할 때 우리가 상대방을 위한 역할이 무엇인가, 그런 생각이 정리가 될 것입니다. 돕는다라고 하는 단어, 이 단어의 의미를 살펴봅시다. 마주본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바라본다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마주보고 바라보는, 눈동자를 맞춘다는 그런 의미가 있는데 눈높이가 같게 맞춰야 됩니다. 그렇죠. 누가 이렇게 내려다보거나 또 우러러보거나 이렇게 눈높이가 다르면 그것은 마주보는 것이 아닙니다. 마주본다라는 것은 눈높이를 같이 해서, 그렇게 해서 마주볼 때 비로소 도움이라고 하는 것, 돕는 자로서의 역할이 생기는 것입니다. 지배자도 아니고 피지배자도 아닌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여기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이긴 하지만 우리 모두가 돕는 자로서 내가 누구의 옆에 있어야 하겠습니다. 부부가 서로 눈높이를 같이 해서 돕는 자로 살아갈 때에 그때 진정한 거기에 사랑이 실현이 되겠죠. 하나님의 뜻이 구현이 되겠죠. 누가 누구를 지배한다거나 또는 종처럼 부린다거나 이런 식으로 나가면은, 그러면은 그것은 돕는 배필이 될 수 없겠죠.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 우리가 같이 누구와 있다라고 하는 건 뭘까요? 하나님이 왜 그 사람을 내 옆에 붙여주시고 나와 함께 신앙생활을 하게 할까요? 그 의미는 돕는 배필로, 돕는 자로, 조력자로 그렇게 붙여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돕는다는 의미가 뭐예요? 마주봐야 됩니다. 눈높이를 같이 해서 바라보고 마주보는 겁니다. 자, 내가 눈높이를 같이 한다고 돕는 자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눈을 맞추어야죠. 상대방의 눈을 자꾸 피하거나 상대방이 보기 싫어가지고서 쳐다보지 않으면 눈높이가 같아도 소용없는 것입니다. 눈높이를 같이 하고 눈을 마주보는 것. 거기에 진정한 사랑이 있고 협력이 있겠죠. 사람이 보기 싫어지면 눈을 보기가 싫어집니다. 눈을 안 맞추는 거죠. 자기가 보기 싫은 사람하고 눈을 안 맞추는 거죠. 자, 이것이 가정에서도 있으면 안 되지만 교회에서도 있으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돕는 자로 우리 모두를 붙여주셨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눈을 똑바로 보고 눈높이를 같이 할 줄 아는 훈련을 자꾸 우리가 해야 합니다. 그런 교회일수록 교회가 화평하고 또 아름다운 주님의 공동체가 되겠죠. 나로부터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내가 혹시 너무 높아가지고 고지럭히 사람을 깔보는 적은 없나? 그런 거 반성해 봅시다. 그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죠. 돕는 자로 그 사람 곁에 두셨는데 내가 그렇게 높은 자리에서 사람을 깔보고 아주 눈을 내리깔고 그 사람을 무시하는 그런 태도로 하면 안 되죠. 내가 무슨 지배자가 돼가지고 내가 무슨 권력자가 돼가지고 내가 무슨 높은 자리에 앉아가지고 사람을 부리고 지시하고 다른 사람의 잘못을 지적하고 이런 식으로 사람을 대한다면 그거는 돕는 자로서의 내 역할을 포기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하는 것이죠. 누구에게나 눈높이를 같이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가난한 자를 만났을 때 돈 자랑하지 마세요. 불행한 사람 앞에서 자기 행복에 대해서 너무 장황하게 설명하지 마세요.
배우지 못한 자에게 지식 자랑하지 마세요. 그저 평범하게 사는 사람에게 자기 잘난 척 하지 말라고요. 그거 다 신앙이 없는 자들이 하는 짓이고, 모자란 사람들이 교회가 뭔지도 모르고 신앙이 뭔지도 모르고 하나님의 뜻이 뭔지도 모르고 자기 자신도 모르고 이렇게 무지한 자들이 하는 행동이에요. 신앙이 성숙해지면요, 사도 바울처럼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게 뭐예요? 날마다 눈높이가 내려가는 거예요. 그게 성탄절이죠. 그게 예수님께서 오신 거죠. 하늘 보좌 그 높은 데서 내리 깔면서 인간을 구원하실 수 없는 거죠. 인간의 자리에 내려오시고 인간의 눈높이를 맞춰서 그렇게 사시면서 인간을 구원하신 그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삶의 모델 아닌가요? 그렇다면 우리가 누구를 만나서 높아지고자 하는 그런 마음, 이 바리새적인 이 못된 마음, 이런 것들 다 회개해야 되고 고쳐야 되고 신앙의 성숙을 이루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내려오셨듯이 우리가 사람에게 내려가는 그런 연습을 해봅시다. 그리고 진정으로 눈높이를 같이 하고 그 사람의 눈과 눈을 마주치고 사랑의 마음으로 평화를 만들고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어 봅시다. 이런 일이 가정에서도 이루어지고 교회에서도 이루어지면서 하나님의 공동체가 형성되고 하나님의 뜻이 구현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